그러니까 자본주의 시장을 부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없다는 거. 아니 왜 계속해서 주식시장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야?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어지는 걸? 주식시장 이야기를 왜 하지 말라는 거야? 혹시 DNA 속에 자본주의와 반대되는 사상이 입력된 것이 아닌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기 스스로. 저는 늘 말했지만 경제교육이 참 잘못된 것도 있고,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들이, 제가 학교 선생님들을 비난하는 거 아니지만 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조금 그런 마인드가 있어. 돈을 이제 버는 게 한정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방학 이런 걸로 보상받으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돈이 최고야. 돈을 중시해야지만 사람이 맑아진다니까. 정신이 맑아진다니까. 왜냐면 돈을 중시 안 하잖아요. 이상한 걸로 보상받으려 해. 사람이 진짜 보상 심리가 대단한 그 생명체예요. 돈 안 받으면 계속해서 방학으로 보상받으려고 계속 이상한 걸 보상받으려 해. 이게 학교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예요. 잼버리? 아니 해외여행 99번 나 다 보내줘도 전 안 가요. 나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바빠 죽겠는데 돈으로 준다 했어 봐. 가겠어? 자기 돈이었으면? 아 그냥 저 한 번 갈 테니 그 돈으로 한 1,000만 원씩 주세요 했겠지. 돈이 해야지 사람이 정신이 맑아지고 사람이 거짓말을 안 하게 된다니까. 돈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동시에 돈을 많이 벌려는 노력이 동시에 들어가야 돼. 그래서 돈을 부정하고 시장을 부정해봤자 비참해지는 건 자기 자신이라니까. 돈을 이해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니까 제가 나중에 또 근데 누구한테 배운다기보다는 시장한테 배우세요. 시장한테. 한번 볼까요? 오랜만에 차트? 아니 뭐 시장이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고 그거 뭐 어쩌겠어. 그리고 여러분이 뭐 그걸 뭐 시장을 누가 개인이 또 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세력 뭐 주포라고 하는데 사람들이. 지금 24,000 이게 맞나요? 맞는 것 같은데 대충. 아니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거지. 각자의 시장 가격을 향해 찾아가는 거지. 어쨌든 오르긴 했네요. 그리고 서남도 어저께 그 난리가 났다가 지금 조금 공경에 빠졌는데, 솔직히 그 어저께 기사만 없었어도 이 정도까지 안 하는데 기사로 뭐 난리를 쳤으니 당분간 뭐 이렇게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지. 충격 받으라고 기사 낸 거 아니에요. 그래도 어차피 제자리 찾아가잖아요. 그렇게 난리를 쳐도. 지금 상당히 충격을 많이, 서남은 많이 받긴 했는데 어쩔 수 없죠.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어차피 제자리 찾아간다고.